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은요, 구약성경 레위기 말씀 77강에 대한 보충을 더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구약성경 레위기 본문에 대한 그 말씀에 이어서요, 민수기 15장 32절에서 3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자, 77강 보충 1에 대한 보충 2를 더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말씀은요, 안식일에 나무 한 자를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안식일에 나무하러 간 자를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구약시대 때의 안식일은 금요일 해지는 순간부터 토요일 해지기 전까지가 바로 구약의 안식일의 개념입니다. 그 안식일에 나무하러 간 자를 죽이라고 하셨는데요. 나무를 한 것이 뭐가 그렇게 큰 죄가 될까요? 그렇지만 이는 하나님께서 안식일 날, 즉 예배의 날에 명한 가장 중대한 명령인 안식하라는 명령을 어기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렇게 명령을 어긴 사람은요, 안식일을 짓밟는 일을 한 것이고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짓밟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명하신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신약시대로 보면은 주의 성령님을 시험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서 즉사를 했습니다. 자, 신약성경 사도행전 5장 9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주님의 성령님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 가리라 하니. 자, 여기 사도행전 말씀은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초대교회의 헌금과 관련해서 자신들이 밭을 다 팔아서 일부를 감추고 일부만 드리고도 밭 전부를 팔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로써 그들은 성령님을 시험하는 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즉사하고 맙니다. 이는 영이 죽어버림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으로 우리의 예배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업신여기고 시험을 한 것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본문에서요, 아론의 아들 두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시 공간만 다를 뿐 영적으로는 같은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여기에 사도행전 5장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제 특별히 지금 시대 주 예수님의 재림의 때, 이때에는 특별히 거짓 선지자, 또 적그리스도 정부, 그리고 전 세계가 종교로 하나로 뭉치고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 WCC, WEA, 또 NCCK, 이 모든 것은 다 거짓된 영들입니다. 혼잡이, 종교 혼합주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거짓 선지자의 대접 재앙과 아마겟돈 전쟁으로 심판을 받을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3절 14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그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자, 거짓 선지자는 귀신의 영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로 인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종말 때에 우리 주 예수님 재림 때에 임하는 대접 재앙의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그들이 심판받는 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을 따름으로 종교다원주의, WCC, WEA, NCCK 이 모든 것은 종교다원주의 신앙으로 참 신앙을 왜곡시키고 오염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고 이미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거짓 예배, 마귀적인 예배를 드리게 하였던 것입니다. 지금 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최후 심판의 날, 악이 정점에 이른 날 대접 재앙을 쏟아 부어서 철저히 심판해 버리신다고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배, 그것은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단순한 형식이 아닙니다. 주기적으로 돌아오는 행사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심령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의 존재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잘못 말했습니다. 우리의 존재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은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 이것은 목숨을 걸고 영혼을 다해서 지키고 거룩하게 말씀과 성령으로 거룩하게 보존해야 합니다. 여기에 이 참된 예배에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생명, 우리의 구원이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한 예배의 참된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신실한 예배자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여서 신실한 예배자로 공예배에서 또 개인의 현장에서 말하고 행하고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명심하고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삶의 현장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위하여 이 생명의 복음을 위하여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359장입니다. 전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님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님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유혹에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 께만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